저는 북한에 있을 때 <clears throat> 반의 미용사를 제가 담당했었어요.
아, 정말요?
커트면 커트, 파마는 파마, 제 손에 다 달렸거든요. <laughs> 네, 근데 올 때 뭐 강냉이 1kg라든가 아니면 손거울 아니면 뭐 반지 그런 걸 갖고 오게 하거든요.
우와. 교환?
뭐 커트할 때는 이렇게 딱 위로 들고 여기서 확 자르면 여기 동그랗게 되거든요. 그리고 파마를 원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.
오.
그러면 걔를 앞에 딱 앉혀놓고 수갈래의 테를 따요.
네.
너 이러고 집에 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풀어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테를 풀면 정말 그 사자머리 있잖아요.
빅토리아 머리.
빠글빠글한 게 막 이렇게 되면 너무 신나가지고 두겁 하나 더 들고 와가지고.
우와.
선생님한테 안 혼나?
아니 그러고 학교 가면 안 되죠. 욕하니까 선생님.
근데 은하가 <laughs> 지금 강냉이 1kg 뭐 반지 뭐 이런 거 받았다고 했잖아요. 그거는 뻥이고요.
예.
더 큰 거 받았구나.
아니, 큰 게 아니고요.
네.
지금 창피하니까 좀 불려서 말했는데 그런 게 아니고 1원짜리 사탕 한 알이라든가 아니면
그게 어디야, 그게 어디야.
아니면 그 50전짜리 껌 하나. 은하는 그 머리가 이렇게 반들반들 윤기 나는데 윤기가 안 나니까 콩기름 가져가.
진짜?
콩기름 바르고 거기서 콩 냄새 푹푹 기름 냄새 푹푹푹.
살이 끼어.